섬진강 사랑의 집이 더 행복해지고 있습니다. 사랑의 주택은 행복을 만드는 소중한 공간이 되었습니다. 매년 연말 어려운 이웃돕기로 하동에 사랑을 퍼지게 했습니다. 소외계층의 옆자리에 언제나 당신이 있어 하동은 행복합니다. 하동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형제요, 자매요, 부모입니다. 한시라도 고향을 잊어본 적이 없다는 그가 있어 하동이 더욱 빛납니다. 여기 반평생 하동 사랑을 몸소 실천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주식회사 복산약품 엄상주 명예회장님. 그래서 50만 내외 국민 모두는 당신을 영예로운 하동군 한다상 대상으로 추천합니다. 엄상주 복산약품 명예회장님은 1927년 4월 하동읍 사회량 마을에서 육남 일녀 중 다섯 번째 아들로 태어나 하동에서 초등학교를 졸업하셨습니다. 유년 시절 가난으로 힘든 삶을 살았던 회장님. 하지만 남다른 성실함으로 동아대학교 정경학부를 수료하고 1951년 부산국제시장에서 복산약품을 창업하여 특유의 근면함과 혁신으로 굴지의 약품 기업으로 성장시켰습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고향에 대한 사랑과 봉사를 실천하셨습니다.
엄상주 회장님, 세탁기랑 건조기랑 주셔가지고 우리 이용자분들이랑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용자분들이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주셔가지고 너무 고맙습니다. 회장님 사랑합니다.
경험을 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진짜 이런 데하고 안도 좋고 애들도 오고 하니까 참 좋습니다.
너무 좋은 장비들 저희에게 주셔서 저희 이용자분들 너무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좋은 운동도 하게 해주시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리 이용자분들 보이는 대로 손을 잡아주시고 항상 하시는 말씀이 내가 필요한 것은 다 도와줄 테니 여기에서 행복하게 살면은 정말 더 바라는 게 없겠다. 이렇게 항상 말씀하시는 것. 그래서 당신께서 여기에 장애인들에게 마지막 남은 것을 다 주고 가시는 게 정말 가장 행복한 일이라고 항상 말씀하시는 것 정말 감동이라고 생각합니다.
회장님의 사랑합니다.
큰 사랑